이 네 번째 이제 기술적인 부분인데, 이거 지금 우리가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권태훈은 1989년도에 이제 그 녹음된 거기에서 이게 뭐 송덕기 신한성 만남에 대해서 증언을 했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택견을 수련하던 곳이 저기 지금 저 이제 배화학교에 있는데 거기 필운대라고 했습니다. 거기가 서촌 한량 이제 그 택견 본산이라 했어요. 그리고 택견에서 사용 부위는 손과 발인데 주로 발로 차고 손은 그냥 팔랑팔랑 이렇게 자연스럽게 날리듯이 이제 그것만 한다 이거예요. 손으로 치거나 붙잡아 대거나 막 이거로 막 좀 밀치게 하거나 이런 게 전혀 전혀 아니요. 이질적이요. 자, 그리고 문박 택견과 문안 택견에 대해서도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권태훈 증언이에요. 그 이제 문안 택견은 이제 그 이제 사대문 안쪽이겠지. 그리고 문박 택견은 이제 사대문 밖인데 이거를 저 기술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문박 택견은 상체를 차는 것이다. 그러니까 변두리 쪽이지. 변두리 쪽, 송덕기 얘기로는 변두리 쪽에서는 상체를 찬다. 발로 상체를 차는 것을 문박 택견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문안 택견은 무릎 있잖아. 무릎 밑을 차는 것이다. 정갱이 부위 있잖아. 거기를 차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어떤 기술적인 차이가 있었다. 네? 그러니까 문안택견, 문박택견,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안택견은 위를 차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송덕기가 얘기했던 그 위대택견이 문안택견이거든. 근데 권태훈 얘기는 문안택견, 즉 위대택견은 무릎팍 아래쪽만 차는 것이지 위를 차지 않았다고 해요. 그 이유까지 설명을 해뒀어. 근데 기술적으로는 뭐 이제 송덕기는 막 이게 이제 모호하거든, 이게. 아래도 차고 위도 차고 막 그런 거예요, 지금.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택견 연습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송덕기 택견에 대해서 뭐 얘기했는데, 이건 조금 이따 내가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권태훈은 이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안택견이지. 문안택견. 이게 이제 송덕기가 이제 얘기했던 위대택견이니까 기술적으로 이제 권태훈은 무릎팍 아래쪽을 찬다. 발로.
그러니까 상단 발차기 같은 것을 하지 않는다. 이랬어요. 그리고 손은 쓴다 했는데 이 손으로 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손은 이렇게 팔랑팔랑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그걸 이제 손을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타격을 하거나 주먹질 하거나 뭐 이런 그거하고는 전혀 이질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송덕기는 그러면은 어떻게 얘기를 했을까? 기술적으로 83년도 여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택견은 거의 모든 기술을 다리에 의존하고 있다. 다리에 의존하고 있다. 다리 이제 발이라고 봐야지. 그러면 권태훈하고 송덕기하고 발차기 위주다. 그거는 지금 공통되는 겁니다. 손기술은 밀치는 데 쓰이거나 잡아당기는 데 쓰인다. 권태훈 쪽에서는 확인이 안 되는데 송덕기 쪽은 손으로 이제 밀칠 수 있고, 밀칠 수 있다. 그리고 잡아당기는 데 쓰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손으로는 거의 공격하지 않는 편이고, 그러니까 이제 발차기 하는 거니까 손으로는 거의 공격을 하지 않는다. 송덕기 쪽에서 발을 많이 쓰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격투적인 기법이나 과격한 기법은 전혀 사용할 수 없었고, 시합 얘기입니다. 시합을 할 때 기술적인 부분, 상대를 넘어뜨리도록 되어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서 자, 네 번째 기술적인 부분. 권태훈은 그 이제 똑같은 문안택견 얘기하는 게, 위대택견. 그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시합에서 어떻게 했을까? 문안택견, 이제 시합은 아닌데, 권태훈 쪽은 무릎팍 아래쪽을 찬다. 위를 차는 것을 하지 않았다 그래요. 그게 저 이제, 허점이 있기 때문에 이유가 있어. 그 문안택견에서, 그러니까 위대택견에서 권태훈 쪽 얘기입니다. 무릎팍 아래쪽만 찼다. 손은 팔랑팔랑 날리고 자연스럽게 그냥 둔다. 그 정도예요. 발차기는 맞지. 그 다음에 송덕기는 뭐라고 해서 다리 위주로 한다. 이거 저 이제 발차기 한다는 거거든. 그 다음에 손은 밀칠 수 있고 잡아당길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 근데 과격한 것은 할 수 없다. 근데 밀친다 하더라도 막 상대방 확 막 떼밀거나 이런 거는 저 시합에서는 이게 이제 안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잡아당기는 거, 이것도 상대방 뭐 옷을 붙잡고 늘어지고 이런 거는 뭐 안 됐겠지, 당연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모호한 게 있어요. 근데 넘어뜨린다. 넘어뜨린다. 이래 돼 있어. 권태훈 쪽에서는 이게 넘어뜨린다. 이거는 채집이 지금 안 돼 있습니다. 무릎 아래쪽을 찬다 이거지. 그게 문안택견, 위대택견 이래서. 자, 그래서 이게 발차기 위주인 것은 이게 공통됩니다. 그리고 손은 권태훈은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두는 정도고 보조적으로, 그 다음에 송덕기 쪽은 손으로 밀칠 수 있고 잡아당길 수 있는데 이 과격하게 해서는 안 된다 했거든, 그지? 그래서 이것도 좀 보조적이다, 좀 모호해. 근데 타격하거나 이런 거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권태훈 쪽이 이제 시합 경기 이제 규칙이 지금 채집이 안 돼 있으니까 그래. 그래, 이쪽에서는 이제 뭐 시합을 할 때 이제 어떻게 승패가 갈리는지 그게 확인이 안 돼. 안 되는데 송덕기 쪽에서는 넘어뜨린다. 그러니까 발로 차서 넘어뜨리는 거지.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해서 송덕기 택견 관리는 추적을 할 때 이 용어적인 거, 용어적인 거, 문안택견이니 문안택견과 위대택견 이게 이제 그 같은 것, 그 다음에 문박택견, 아래대 택견 이제 같은 것으로 이해가 된다. 자, 용어. 근데 이 문박 아래대는 지금 불필요하지. 얘기할 필요가 없지. 송덕기 본인이 이제 문안택견을 했으니까. 그래서 그 문안택견인 그것을 어디에서 했을까? 지역. 송덕기가 83년도에는 거기 안타바닥에 모체라 해서 누상동, 누하동 쪽에 있는 그 근처에 있을 것으로 뭐 추정이 됩니다. 제가 직접 안 가봤는데. 거기가 모체다 했는데 83년도 그 이후에는 이게 빠져. 삼청동. 삼청동하고 이제 영천이 이제 또 새롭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전혀 다른 지역이요. 거기가 이제 본인이 했던 이제 문안택견, 위대택견, 하던 곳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지역이 지금 말이 달라진 거예요, 이거. 그 정확하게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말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네 번째, 기술적으로 권태훈하고 송덕기 어떤 정언 기록을 이렇게 비교할 때, 권태훈이 얘기했던 그 문안택견이나 송덕기가 얘기했던 문안택견이나 발차기 위주다.
발차기 위주. 손은 어떻게? 좀 보조적으로 쓴다. 권태훈 쪽. 송덕기는 뭐 이렇게 밀칠 수 있고 잡을 수 있는데 과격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거는 보조적으로 이해해야지. 그거. 그 다음에 권태훈 쪽은 경기 규칙이 지금 채집이 안 되어 있습니다. 송덕기 쪽은 넘어뜨린다. 그게 경기 규칙이겠지. 그건 이제 넘어지면 지는 거지. 자, 여기까지.